굳이 제가 피하는 건 아니고요. 좋은 기회가 되면 드라마로도 어, 음, 여러분들 뵙고 싶어요. 네.
그럼 이 자리에서 한번 그 칸의 여왕 이제 저희가 많이 불러, 불러드렸으니까 혹시 좀 듣고 싶은 수식어가 좀 있으시다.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기자분들도 보통 보면 저희도 아까 그 수식어를 정하는 게 있어서 아, 칸의 여왕은 너무 좀 오래되고 많이 불려드린 게 아닌가 싶어서 좀 기왕이면 전도연 씨가 또 불리고 싶은 수식어를 저희가 한번 이렇게 여쭤봐드리면 어떨까라는 얘기를 했었거든요.
아, 아, 저 예전에는요, 아, 영화나라 흥행공주였었어요. <laughs>
영화나라 흥행공주. 네네.
아, 네. 아, 보, 보시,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진짜 그게 제 타이틀이었었어요.
어, 약간 치킨 뭐 이런 생각이 나네요. 치킨 예, 그 브랜드니까 제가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.
그래서 조만간 아, 영화나라 흥행공주로 어, 좋은 작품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뵈면 아, 다시 칸의 여왕보다 영화나라 흥행공주로
아, 지금 뭐 이렇게 보시면 관객분들뿐만 아니라 또 이렇게 매체분들 오셔가지고 기사 쓰시고 그러시는데 오늘부터는 칸의 여왕보다는 영화나라 흥행공주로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<laughs> 타이틀을 바꿀 수 있지 않을까.
많은 기자분들. 네. 박수 한번 주십시오. 예.
그 지- 지금까지 영화 참 많이 하셨는데요. 그 지금 다시 영화를 보- 봤을 때 아, 내가 봐도 참 잘했다. 감탄사가 절로 나는 캐릭터 내지는 그런 장면이 있다면 베스트 씬, 베스트 캐릭터 어떤 게 있을까요?
사실은 베스트신 베, 베스트 캐릭터를 제가 꼽기는 힘든 것 같고요. 저 얼마 전에 그 씨지브이에서 아, 전도연 특별전 같은 걸 했었어요. 그래서 사실 제 영화지만 제가 극장에서 본 기억이 없는 거예요.
아, 네네.
뭐 접속, 해피엔드, 그리고 너는 내 운명 뭐 이렇게를 봤었는데 아, 지금 봐도 너무 좋은 영화더라고요. 물론 제 연기가 너무 좋았다는 게 아니라 <laughs> 물론 지금 보면 아, 그때 이제 신인이잖아요. 시작하는 친구였었고 그래서 많이 부족한, 부족함은 있지만 아, 그 영화의 감성은 요즘 영화랑 다시 개봉을 한다 하더라도 뒤처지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아, 그런 영화들이 재개봉하면 어떨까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은 있었던 것 같아요. 네.
재개봉보다는.